더운 여름에는 비빔국수가 땡기죠. 국수를 삶아서 찬물에 빨리 헹궈야 면발이 쫄깃쫄깃하죠. 그리고 김치를 송송 썰어 얹으면, 그런데 김치 관련 요리를 검색하던 중 이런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게 맛이 있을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토종 한식하고 서양 음식하고 섞인 퓨전들이 은근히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부대찌개가 있겠고요. 매운 음식에 치즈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일 파스타 먹을 때 마늘 장아찌랑 같이 먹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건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해수어항에도 토종과 수입산이 있는데요. 이러면 뭔가 좀 어색할 것 같지만 토종 해수어 중에도 열대어 못지않게 화려한 녀석들은 산호어항에 잘 어울리기도 하죠. 게다가 토종인 만큼 키우기도 쉬운 녀석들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산호어항에 합사 가능한 토종 해수어들을 소개시켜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관상으로 키울 만큼 예뻐야겠죠. 그래서 보통 집에서 잘 키우지 않는 고등어, 전갱이, 농어, 조기 등은 제외하고요. 참돔, 돌돔, 감성돔, 뱅에돔 이런 유명한 낚시어종들은 무척추동물을 으깨어서 잡아먹는 녀석들이라 무조건 안 되고요. 광어나 우럭 등은 산호는 안 건드리지만 워낙 커져서 한번 움직이면은 프렉이나 락 다 엎어버릴 것 같아 비추하고요. 보통 토종 해수어 키우시는 분들이 자주 키우시는 종류 중에서 산호어항에 넣어도 잘 어울리는 녀석들로 골라봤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추천드리는 토종 해수어는 망둥어과 해수어들인데요. 특히 흰줄망둥, 일곱동갈망둥 등 바닥에 사는 망둥어가 아닌 중층에 사는 종류들이 산호어항에 합사하기 좋죠. 지금 제 산호어항에도 일곱동갈망둥 한 마리가 들어있는데요. 수입산 친척인 화이어 고비만큼 화려하지는 않지만 은은한 매력으로 산호어항과 꽤 잘 어울리는 녀석들입니다. 망둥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점프도 잘 하긴 하는데요. 수조 안에 숨을 곳이 많고 놀래키는 물고기들이 없으면 잘 안 뛰는 것 같습니다. 사료 적응도 쉽고 적응도 빠르고 키우기도 쉬운 이 녀석들의 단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수명입니다. 점프사를 하지 않더라도 기대 수명이 이 년 정도인데요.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망둥어들의 수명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입니다. 낚시 대상으로 회까지 떠먹는 풀망둑이나 문절망둑도 그렇고요. 잘 키우면 사 년까지 살기도 한다지만 일반적으로 이 년 정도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래 키운 니모는 이십 년 이상 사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걸 보면 굉장히 짧은 수명이죠. 그래서 정들만 하면 이별을 준비해야 할지도 모르는 해수어들이 망둥어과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그것만 빼면 산호어항에 가장 잘 어울리는 토종 해수어임에는 틀림이 없죠. 토종 wrasse인 놀래기들도 추천어종인데요. 남해안에서 주로 잡히는 놀래기는 해당 지역 수산시장에 가면은 잡어회로도 팔기 때문에 좀 큰 사이즈의 놀래기를 구하신다면 수산시장 가셔서 뒤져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추천하는 종류는 일반 놀래기, 용치 놀래기, 무지개 놀래기 등이 있는데요. 무지개 놀래기는 제주도가 주요 산지라 제주도가 아니면 보기 쉽지는 않지만 일반 놀래기랑 용치 놀래기는 동해 남부에서 남해안까지 비교적 흔하죠. 성격도 온순하고 키우기 쉬운데 덩치가 좀 커지고 바닥재 속에 들어가서 잠을 자는 특성이 있어서 바닥재가 있는 석자 이상의 대형 산호어항에 어울릴 것 같습니다. 물론 해수어 전용 어항에서도 잘 어울리고요. 회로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저도 남해안을 자주 가는 편이지만 해수어 키우면서부터 예쁜 고기는 왠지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토종 해수어 입문종으로 가장 키우기 쉽고 아무거나 잘 먹고 적당히 예쁜 물고기가 뭐냐고 한다면 이 녀석을 추천하는데요. 동해 남부에서 남해안까지 흔해서 통발에도 잘 잡히고 가끔 낚시로도 잡히죠. 키우기는 damsel급으로 쉽고 사료도 잘 먹고 수질에도 강한 데다가 다른 해수어들과 커뮤니티도 좋고 그야말로 해수어 시작하실 때 강추하는 물고기죠. 이 녀석도 단점은 있는데 대부분의 토종 해수어들이 그렇듯이 성장 속도가 무지 빠르고요. 자연에서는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도 크지만 어항에서는 이십 센티미터 내외로 될 듯 하네요. 여튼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너무 활발해서 프렉은 물론이고 작은 culture급 산호들은 허구한 날 무너뜨리고 다닐 확률이 높다는 거 정도죠. 개인적인 경험담인데 자연에서는 작은 유어 사이즈일 때는 같이 뭉쳐다니다가 성장하면서 단독 생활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인지 여러 마리로 키우기 시작했는데 자기들끼리는 사이가 좋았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다 죽고 나중에 한 마리만 남더라고요. 어차피 커지면서 군영도 안하고 덩치들이 정신없이 다니는 것도 정적인 산호어항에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처음부터 한 마리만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비슷하게 생긴 민물 친척 동자개처럼 등지느러미와 가슴지느러미에 독가시가 있어서 찔리면 엄청 아프니 조심하시고요. 새우랑 작은 갑각류는 잡아먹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흔히 cardinal fish라고 불리는 동갈돔과 해수어들이 우리나라에도 사는데요. 남해안에는 드물지만 제주도 인근 항구에서 쉽게 볼 수 있죠. 세줄 얼개비늘, 줄도화돔, 열동가리돔들이 키우기 쉽고 산호어항에도 잘 어울리는 해수어들이죠. Cardinal fish답게 죄다 입에서 치어들을 키우는 mouth breeder 스타일로 유명하죠. 단점은 토종 cardinal들이 수입 어종에 비해 덩치가 좀 커지는 편이어서 작은 어항보다 큰 어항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산호어항보단 토종 해수어 전용항에 여러 마리 넣으면 꽤 예쁜 군영을 보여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자리돔이나 줄자돔, 동갈자돔, 해포리고기 등 토종 자리돔과 물고기들은 damsel과 같은 종류라 산호어항에 넣어도 되는데요. 사실 굳이 토종 자리돔을 키우진 않죠. damsel이 더 예쁜데다가 사이즈도 작은데 자리돔은 큰 거는 어린아이 손바닥만한 것도 있고 성격은 damsel처럼 공격적이어서 다른 해수어들을 괴롭히기 일쑤죠. 참고로 남해안에 자리돔 비슷한 청록색의 화려한 물고기가 종종 잡히기도 하는데 뱅에돔 유어죠. 이 녀석은 산호를 뜯을 확률도 높고 이 화려한 색상도 수조에 들어가면서 시커매져서 산호 합사어로 비추하는 해수어이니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 복불복인 녀석들을 소개해보겠는데요.
토종 해수 관상어로 입문종에 가까운 범돔이 있는데요. 예쁘고 키우기 쉽고 외형은 나비고기 비슷하기도 해서 산호어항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이 생겼는데요. 범돔 같은 경우는 복불복이 좀 있다고 합니다. 산호어항에도 별일 없이 잘 살았다는 의견도 있고 스타폴립이나 ladder를 뜯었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우리나라의 많은 베도라치과 해수어들도 복불복이라는데요. 예쁘고 사이즈도 크지 않아서 인기 많은 앞동갈 베도라치도 ladder를 뜯었다는 이야기가 있고, 그 밖에 토종 매니아분들이 많이 키우시는 그물 베도라치나 청베도라치에 관한 정보는 구하기가 어려워서 장담을 못 드리겠네요. 그렇지만 저울 베도라치, 대강 베도라치는 토종 락블레니 같은 녀석들이어서 이끼 청소에는 최고입니다. 물론 산호어항에도 잘 어울리겠죠. 미역치는 산호 안 건드리고 은근히 예뻐서 산호어항에 잘 어울리긴 하는데 생먹이만 먹고 사료 적응이 어려운 데다가 은신처에 숨어서 잘 안 나오는 타입이라서 제외했습니다. 쥐치류는 원래 무척추동물이 주식이라 크던 작던 다 산호를 건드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복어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친척인 거북복도 그렇고요. 해마는 산호는 안 건드리고 외형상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수류에 아주 약해서 수류가 필수인 산호어항에서는 키우기 만만치 않을 것 같네요. 가끔 잡히는 철갑등어도 수류 센 거를 싫어하고 사료 적응이 거의 불가능한 종이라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토종 해수어로 관상가치 최상위권인 새동가리돔이나 청줄돔 모두 산호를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대부분 토종게와 소라게들도 약해진 산호부터 공격해서 먹는 청소부 같은 녀석들이라 넣으시면 안되겠죠. 토종은 성게도 좀 위험하다고 하는데 말똥성게나 보라성게가 연산호 공격한다는 이야기가 꽤 있어서 이끼 제거용 성게를 구하신다면 그냥 수족관에서 분양하는 수입산 성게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잘 알려진 보말은 토종, 수입 통틀어 최고의 이끼 제거 고둥이죠. 단 토종 군소는 덩치도 엄청 커지고 독성이 있는 먹물을 쏘는 녀석도 있어서 잡으시면 그냥 바다로 돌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산호어항에 합사 가능한 토종 해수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토종 해수어도 종류가 워낙 많아서 일일이 다 다루지는 못했는데 제가 소개해드리지 못한 토종 해수어 중에 추천할 만한 종류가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토종 해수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